안녕하세요. 오늘은 실크로드 특강 오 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현당대 문학사 처음 시작할 텐데요. 현당대 문학사 중에서 제일 범위가 방대하고 그리고 또 우리가 임용 기출로 본다면 기출이 가장 많이 된 시기가 오사시기 문학이에요. 현당대 문학사는 우리가 전체적으로 오사시기 문학, 그 다음에 좌익시기, 그 다음 전쟁시기, 그 다음 신중국 시기, 그 다음에 문혁시기, 그 다음 신시기 문학, 후신시기 문학 이렇게, 이렇게 일곱 시기로 나누어서 일반적으로 살펴보게 되는데요. 그 중에서 오사시기 문학은 다른 시기의 약 두 배, 두세 배 된, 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그래서 오늘 오사시기 문학을 이렇게 한 장의 도표로 그리긴 했는데 이게 양이 상당히 방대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한꺼번에 개략적으로라도 설명하기가 조금 애매해요. 그래서 한 장에 전체적으로 이렇게 마인드맵으로 소개하되 이 중에 그 중에서 가장 주요한 부분 위주로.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산문과 노신이, 노신이 중요하지 않은 건 아닌데 우리가 별도로 노신을 딱 떼놓고 공부하기는 조금 좋아요. 그래서 산문은 그렇게 양이 거의 많지 않고 다른 영역에 비해서 그렇게 중요도가 높진 않으니까 산문과 노신을 제외하고 그 나머지 부분을 오늘 개략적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사시기 문학이, 그러면 우리가 어, 오사시기라는 거는 천구백십구 년이죠. 그죠? 천구백십구 년부터 천구백이십칠 년까지인데 문학이 어느 순간에 갑자기 딱 나타나는 건 아니에요. 그죠? 항상 문학은 배경이 있게 돼요. 그래서 그 배경이 되는 게 바로 요 부분이에요. 그래서 요 부분은 문학혁명 기초라고 제목을 잡았는데 문학혁명 기초, 이 오사시기 전체의 문학을 우리가 문학혁명이다라고 일컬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은 주제면으로 그동안 쭉 중국 어, 고전문학에서 이어왔던 그런 봉건주의 문학을 반대하고 그 다음에 어느 형식에 있어서 또 문헌문 반대하고 백화 주장하고 또 수구사조 도입되고 이렇게 여러 가지가 언어 형식 내용면에서 혁신적으로 바뀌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 전체를 우리가 문학혁명이라 그러는데 그 문학혁명의 기초가 되는 주요 부분이 뭐냐면은 예, 양계초와 그리고 임서, 엄복, 물론 그 이외에 정치적인 사건 외에 그 다음에 중국 사람들이 그 아편 전쟁 이후로 양무 운동을 벌였죠, 그죠? 예, 그런 것들은 전체 사회적인 분위기를 바꿔주는 굉장히 중요한 어, 거긴 해요. 그런데 직접적으로 우리가 문학과 관련된 걸 살펴보자면은 임서와 엄복 이런 사람들은 어, 번역을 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중국 사람들도 그렇고 우리나라 사람들도 그렇고 그 당시에 뭐 우리가 영어를 잘해서 원서를 그대로 쭉쭉 읽는 상황은 아니었잖아요. 그래서 중국 사람들도 임서와 엄복 이런 사람들을 통해서 번역서를 가지고서 그때 그 당시에 많은 중국 현대 어, 문학 작가들이 그런 책을 통하여서 사상의 변화가 많이 일어났다라고 자료가 밝히고 있어요. 그래서 임서와 엄복의 차이는 뭐냐면은 임서는 문학 작품 약 소설 백오십여 종을 번역했다. 그러죠. 그죠? 그래서 중국의 지식인들에게 문학에 대한 관심을 갖도록 하는데 막대한 영향을 미쳤다. 그러니까 엄복 이 사람은 세상의 대표적인 사상서들을 전문적으로 주로 번역하였고 역시 반봉건, 반예규주의 사상을 더욱 확고히 하는데 보탬이 되었으며 노신을 비롯한 많은 문인들이 이런 번역 소설을 탐독하여 중국 신문학에도 영향을 미쳤다. 그래서 중국 신문학의 어떤 주제나 사상의 변화에 있어서는 이런 번역서가 중요 역할을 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실질적으로 구체적으로 중국 현대 문학이 본격화되기 전에 어떤 징검다리 역할을 한 문학 작가가 양계초예요. 이 뭐 이 선, 이분은 사상가이면서 또 정치가이면서 또 문학가이면서, 그리고 우리가 주로 문학가 측면에서 우리가 좀 살펴본다면 시무체와 신민체, 그 시무체보다는 신민체가 조금 더 많이 언급되죠, 그죠? 요거는 산문 영역에서 신문, 신민체 혹은 신문체, 글을 문을 써서 신문체라고도 하는데 신문체를 주장했으며, 그래서 이거를 산문계 혁명이다라고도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소설계 혁명, 소설을 중시했죠, 그죠? 그 다음에 시에서, 고전시에서 탈피해서 완전 현대시는 아니지만 현대시로 가기 위한 어떤 과도기적인 그런 것들을 주장했어요. 그래서 조금 이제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양계초는 그 변법 유신 그 운동에 참여해서 청나라 때 어떤 여러 개혁 운동에 직접적으로 참여하다가 그 보수파, 수구파의 어떤 반대로 인해서 일본에 망명을 가고 이제 어떤 정치적인 어떤 힘든 시기를 겪었죠, 그죠? 예, 그런 과정에서 문학에서도 어떤 어떤 개량 운동을 적극적으로 주장했는데, 신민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신민총보, 일본에 가서 신민총보라는 잡지를 창간하였는데 그 잡지에 사용된 언어 형식이 바로 거의 백화에 가까운 평이한 문체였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러니까 후대의 평가는 반문 반백, 반은 아직 문헌문 형태고 반은 백화문 형태다라는 평가를 받기는 하지만 문헌문 형태에서 탈피해서 그, 그보다 조금 평이한 문체를 주장하고 사용했다라는데 굉장한 의미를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신민체라 그러고, 일본에 가기 전에 시무보라는 잡지에서 사용된 문체를 시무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신민체, 그런 문, 민, 문체에 대해서 알아둘 필요가 있고, 그 다음에 소설계 혁명은 우리가 고전 문학을 전체로 살펴보면 산문이 굉장히 중요했어요. 그래서 중국의 많은 지식인들은 어떤 그 시대의 어떤 불만을 표출해서 어떤 시대를 변혁을 일으키려고 할 때는 산문이라는 문체를 사용했어요. 그래서 뭐 우리가 한유의 고문운동 이런 것들을 우리가 잘 알고 있죠, 그죠? 근데 이제 현대에 오게 되면은 산문이 아니라 이게 소설로 넘어오게 되는데, 그 소설로 넘어오게 되는 과정에서 양계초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요. 그래서 양계초가 물론 이게 일본에 가서 일본의 정치 소설에 영향을 받았다고 하고 있는데, 그런 소설계 혁명을 부르짖어서 산문이 아니라 소설이 굉장히 중요하다. 소설은 국민의 혼이고 한 나라의 국민을 새롭게 하기 위해서는 그 나라의 소설을 새롭게 하는 것이 선행돼야 된다. 그래서 양계초의 이런 주장 이후로 소설을, 소설의 사회적 역할을 굉장히 중시하고 소설을 구국의 도구로 보는 설이 여러 작가들에 의해서 계속적으로 제기되었고, 현대문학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소설 영역이죠. 그죠? 그래서 소설을 통하여서 사회를 변혁을 하려고, 예, 노신문학, 노신소설도 그렇고 그 위에 많은 작가들이 소설을 중심으로 활동하게 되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현대 와서 소설이 굉장히 중요하게 되었다. 그 역할에는 양계초의 역할이 컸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시계혁명, 우리가 고전시를 살펴보면, 우리가 근체시를 살펴보면은 절구와 율시, 오언절구, 칠언절구 이렇게 좀 압축된 형태로 그 안에 여러 가지 의미를 좀 정형적인 방법으로 표출을 했어요. 그런데 이제 양계초가 주장하는 거는 구품격, 신의경, 그 다음에 신어구, 旧风格, 신의징, 신위쥐, 그러니까 옛 품격을 가지되 중국 전통시의 우선 품격을 유지하면서 신의징, 새로운 시대 정신을 담자라는 거. 그러자면, 그러자면 새로운 문구를 사용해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새로운 시대의 새로운 내용을 담자. 그러니까 시에서 고전시는 새로운 현, 새로운 내용이라는 거는 그 시대를 어느 정도 반영한다라는 의미도 포함되어 있죠. 그죠? 그래서 고전시에서는 시가 현실을 반영한다라고 보는 것, 것에는 좀 거리가 있었어요. 예, 그래서 그러니까 이것도 굉장히 혁신적이었다. 그래서 양계초의 이런 그 시계혁명, 소설계혁명, 그다음에 우리가 문계혁명, 산문계혁명이라고 하는데, 이런 것들은 현대문학 자체는 아니지만 현대문학으로 진입하기 전에 굉장히 중요한 징검다리 역할을 하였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기출을 보면 현 오사시기 한번 요 기출을 한번 보세요. 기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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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출 이렇게 굉장히 많죠, 그죠? 이 시기에 기출이 오사시기에 굉장히 많다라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현대 문학이 본격화된 거는 오사운동 이후예요. 근데 이제 오사운동 이후에 신청년이 있었고, 오사운동, 오사운동 전에 신청년이 있었고, 오사운동 이후에는 본격화되면서 많은 잡지들과 그다음에 문학단체들이 많이 나오게 되었어요. 그 이 오사운동이라는 게 결국은 처음에는 정치운동이었는데 이게 어떻게 문화운동, 문학운동으로 확대되었는지 그 과정을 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사운동은 원래 천구백십구 년 오월 사일 북경의 학생 시위로 시작을 했어요. 물론 그 당시에 당기서 군벌 정부의 외국적 외교 정책을 규탄하면서 시작했는데 이게 나중에 구국운동으로 번져가지고 반봉건 투쟁 운동으로 번졌는데, 그러니까 직접적으로 우리가 문학과 연계되는 거는 요 시기에 많은 잡지들이 나오게 된 거예요. 각종의 문화단체, 문학단체가 조직되었고, 그 다음에 잡지들이 많이 나오는데 그 많은 잡지가 전부 백화로 쓰여졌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이후로 이십 년대 가서 예, 문학, 현대 문학 운동이 본격화가 되는데 중요한 역할을 했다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현대 문학의 본격화 시기 그러면 오사운동을 꼽아요. 근데 오사운동 전에 어떤 잡지가 있었냐면은 신청년이 있었어요. 그래서 신청년이 오사운동을 거쳐서 전문 잡지 시대로 들어가게 되었다라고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그럼 신청년은 뭐였냐면은 천구백십오 년에 진독수가 창간했는데, 그러니까 진독수도 그 당시에 중국인으로서는 굉장히 중국인의 선각자라고 볼 수 있죠, 그죠? 그러니까 그 우리도 그렇죠. 우리나라의 어떤 선각자 역할을 하는 분들이 늘 있죠, 그죠? 그래서 그러니까 뭐를 주장했냐면은 청년 계몽, 그 다음에 사회 개조, 사회 계몽 운동으로서 신문화 운동을 주장한 거예요. 그래서 신청년이 처음에는 신문학만 주장한 건 아니었어요. 사회 계몽 운동의 일환으로 신문화 운동을 주장했으며 계몽 운동을 주장했는데 그 구체적인 내용으로는 신사상 운동과 신문학 운동 이렇게 같이 이제 주장하게 된 거죠. 그죠? 그래서 이제 거기와 관련된 많은 글들이 신청년을 통해서 발표가 되게 되었어요. 그래서 그 구체적인 것들은 오른쪽에 보면은 호적과 진독수, 예, 이런 이런 분들은 그러니까 신청년의 신청년의 예, 글을 실험으로서 이런 구체적인 운동을 하게 되었죠. 그죠? 그래서 그러니까 신청년과 호적과 진독수 이렇게는 굉장히 밀접한 관련이 있어요. 그 다음에 그 이후에 문학 사단이 아, 문학 단체들이 많이 나왔는데 이 문학 단체들은 사실 오른쪽에 이런 문학 영역의 소설, 시, 산문, 노신 이런 영역의 구체적인 내용들하고 관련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뭐 같이 합쳐서 이렇게 조금 설명하기가 좀 애매해서 일단 문학단체는 문학단체대로 좀 중요한 단체들이 있고 그 다음에 또 장르별로 좀 살펴볼 필요가 있어서 이렇게 좀 나눴어요. 그러면 자, 문학단체, 예, 문학단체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문학단체는 주요한 거 위주로, 그죠? 그래서 오사운동 이후로 이십 년대 가면은 이제 문학단체들이 많이 생기게 돼요. 그래서 그 문학단체가 문학연구회가 가장 크죠, 그죠? 그래서 인생을 위한 예술을 주장하고 사실주의 문학을 표방한다. 우리가 이 정도는 알고 있죠, 그죠? 문학이란 인생을 반영해야 된다라는 거고, 그렇다고 제 도를 반영, 도를 실은 건 아니에요. 문희제도 이런 것도 예, 반대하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창조사는 어떤 인생을 반영한다라는 거에서 인생을, 인생의 주요한 이슈들을 싣는다라기보다는 거기에 초점이 있다라기보다는 예술을 위한 예술, 그 다음에 우리의 내면의 자아를 솔직하게 표현한다. 그 다음에 그런 낭만주의 경향을 가지고 우리 주변의 어떤 나의 주변의 신변의 이야기를 싣기도 한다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유미주의, 예술을 위한 예술을 주장했고 유미주의 색채를 띠는데, 유미주의 색채라고 했을 때 우리가 좀 낭만주의다 라고 생각하는데, 서구의 낭만주의와 중국의 요식의 낭만주의가 다른 점은 중국의 낭만주의나 중국의 현대주의는 현실과 굉장히 밀접한 관련이 있다라는 거예요. 현실을 반영하는, 현실의 암울한 현실에 대한 강렬한 저항의식을 바탕으로 만들어졌다라든가, 그래서 중국의 어떤 그 낭만주의나 현대파 모더니즘은 현실과 밀접한 관련이 있다라는 거를 좀 알아둘 필요가 있어요. 그건 이십 년대뿐만 아니라 삼십 년대, 사십 년대, 팔십 년대 가서도 계속 현대주의 모더니즘은 현실과 관련이 있고, 여기서 말하는 낭만주의도 현실과 관련이 있다. 그 다음에 이제 어사사는 전체로 중국 산문하고 관련이 있었죠. 그죠? 그래서 두 가지가 있는데 잔문과 소품문. 그래서 이제 잔문이라는 거, 산문은 이제 여기 산문과 소품문, 이게 산문은 여기서 오늘은 저 자세히 설명하는 걸 여기 생각했는데, 그러니까 어사사는 산문과 관련이 있어요. 그래서 잔문이라는 거는 현실 비판, 군벌 통치와 봉건 수구파를 대상으로 해서 만행과 호의를 폭로하는 문예 투쟁적인 어떤 역할을 했다면은, 그 다음에 소품문이라는 거는 그런 투쟁성이 거의 예, 어, 없는, 그러니까 서정적인 글을 중심으로 해서 실었던 글이죠, 그죠? 그래서 그런 글들이 실린 게 어사사였다는 거죠. 그 다음에 신월사는 경률주의를 주장했고 현대 문학에서 그래서 이런 서구, 예, 유럽 유학파들을 중심으로 해서 경률을 주장한 시를 주장했었죠. 예. 그래서 이제 큼직큼직한 어떤 단체를 보면은 이런 것들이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이제 오른쪽으로 가서 좀 구체적으로 살펴볼 텐데, 그러니까 호적과 진독수는 여기서 신청년하고 좀 관련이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 아래의 어떤 이런 장르들은 문학 단체에 속한 여러 작가들이 이런 활동을 했다라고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자, 호적과 진독수가 현대문학에서 어떤 그 초기 본격화되기 전에, 오사운동 되기 전에, 신청년은 오사운동 되기 전에 이천, 천구백십오 년에 창간됐죠, 그죠? 그럼 그 시기부터 이 사람들 활동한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호적, 진독수, 그럴 때 이제 우리가 호적에 대해서는 호적의 빠시, 알 수 있죠, 그죠? 바시는 호즉은 주로 언어 형식 면에서 주장을 했고 그 언어 형식 면에서 공-, 대부분 전체적인 것들이 백화를 주장했다라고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신청년의 문학개량 추이라는 글에서 발표를 했는데 말에는 내용이 알맹이가 있어야 된다. 그 다음에 옛사람을 모방하지 않는다. 문법, 문장의 법칙, 자연스러운 법칙에 맞춰야 되고 병없이 신음하지 않는다. 뭐 괜히 센티멘탈 한다라든가 그런 거를 반대하는 거죠. 그죠? 그리고 진부한 상투어, 상투적인 말 썼던 그런 그 유형, 유형적인 전형적인 표현들, 그런 것들을 버린다. 전거를 쓰지 않는다. 그럼 이런 것들은 거의 이제 문헌문에서 주로 많이 쓰는 표현들이에요. 그런 걸 쓰지 않고, 그 다음에 대꾸를 쓰지 않는다. 이게 짝을 맞추는 구절들이죠. 그죠? 예. 속자와 속어를 피하지 않는다. 속자 속어를 쓰자라는 거죠. 그죠? 이런 것들은 고위를 많이 반영한다라는 그런 특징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게 사상 내용보다는 언어 개혁을 포함하고 있다. 그래서 백화문을 주장하고 있는 글이다라고 볼 수 있어요. 여기 한번 보세요. 기출, 기출. 예, 기출. 최근까지 나왔었죠. 그죠? 예, 그래서 현대문학에서 한 번 나왔던 게 안 나오는 게 아니라 주요한 거는 살짝 혹은 방향을 바꿔서 이렇게 계속 나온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진독수는 호즉은 언어 형식적인 면을 주장했다면 진독수는 내용을 주장했다라는 거 우리가 알고 있죠. 그래서 그 내용을 주요한 내용 세 가지를 삼 대 주의를 제창했다라고 하는데 문학혁명론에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신청년에 발표가 됐어요. 그래서 국민문학, 사실문학, 사회문학을 주장했습니다. 그래서 뭐를 반대하고 국민문학을 주장했냐? 귀족문학 반대, 국민문학 주장, 고전문학 반대, 사실문학 주장, 산림문학 반대, 사회문학 주장. 우리가 이게 단순하게 뭐 이렇게 막 외우려면 이게 뭔지 모르지만 사실 이게 들어가서 조금 내용을 자세히 좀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이게 무조건적으로 암기를 해서는 어, 잘 외워지지도 않고, 그 다음에 이제 문제가 바뀌어 나왔을 때 대처 능력이 조금 떨어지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이해를 하고 조금 자료를, 뭐 교재를 조금 펼쳐서 좀 자세히 앞뒤 맥락을 살펴본다라든가 이거 관련된 자료들을 조금 더 자세히 예, 읽으면 좋아요. 또 그런 것들을 기반을 해서 이런 것들을 이제 짧게 제공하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핸드폰을 들고 다니면서 이게 조금 반복적으로 들으면 어, 도움이 많이 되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영역별로 소설, 시, 산문이 있는데, 그러니까 소설과 소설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제가 아까 언급했죠. 그죠? 그 다음에 시가 기출이 이렇게 조금 많이 됐죠. 그죠? 네, 산문은 요시기 산문보다는 오사시기 산문, 뭐 요시기 산문인지 잔문이 좀 중요하죠. 그죠? 그죠? 노신의 소설과 그 다음에 산문, 산문시, 요 부분에 대해서는 어, 따로 조금 노신은 양이 많죠. 그죠? 노신이 가장 중요한 인물이죠. 그래서 노신에 대해서는 내용이 많기 때문에 따로 한 번을 예, 해야 될 그런 내용이다라고 같이 하기는 너무 좀 양이 많다라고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소설을 보면은 우리가 아까 요 소설은 문학단체 중에서 문학연구회파 소설, 그다음에 창조사, 이게 소설이 조금 다르다 그랬죠, 그죠?
그래서 그렇게 나누어서 이렇게 구분이 될 수 있는데, 인생파 소설, 향토 소설 이런 것들은 이제 문학 연구회 출신 작가들, 인생을 반영한다. 문학은 사회 현상을 반영한다. 인생과 관련된 문제를 표현하고 토론해야 된다. 그랬죠, 그죠? 그래서 이런 소설, 뭐 그러면은 뭐 인생에 어떤 문제를 다뤘냐? 대부분 보면 뭐 결혼이라든가, 그다음에 여성도 배워야 된다라는 문제, 어린아이가 중요하다는 문제, 휴머니즘 문제, 그다음에 또 뭐 신문학 사상을 받아들여야 되느냐, 뭐 그런 사상 이념적인 문제, 뭐 이런 것들을 주로 주제로 많이 했어요. 그게 다 그 당시에 인생파 소설이었고, 또 그런 소설들은 문제 소설이다라고 일컬었어요. 그래서 이 문제가 문제하는 뜻이 아니라 그 당시에 이슈가 되는 그런 어, 내용들을 다뤘다라는 것을 문제 소설이라고 했다라는 거죠. 그죠? 그다음에 이제 향토 소설이라는 이런 명칭은 노신 소설을 노신 소설이 이제 기초가 돼서 향토를 배경으로 하는 소설들이 이십 년대에 나오게 돼요. 아주 중요한 작가들로 인식 그 언급되지는 않은데, 우리가 이제 요거는 중요하다, 덜 중요하다라는 거는 임용을 기준으로 할 때, 임용을 기준으로 할 때 우리가 문학 개론이잖아요, 이게. 그죠? 그래서 이십 년대 향토 작가들이 그 다른 영역보다 중요하거나 그렇진 않아요. 그래서 이 향토 소설이 이제 이때 나오게 돼요. 뭐 폐명이라는 사람, 뭐 왕노원이라는 사람 이렇게 나오죠, 그죠? 노신의 영향을 받았다. 그 다음에 낭만주의 작가와 自传小说는 이거는 창조사 작가들에 속하죠. 아까 여기 문학단체 창조사가 있었죠. 예, 그래서 낭만주의였고 내면의 자아를 표현했고 신변의 이야기를 주로 하다 보니까 이거를 自传小说다 이렇게 말하기도 하고 身边小说다 라고도 하죠. 그죠? 그래서 아까 문학단체와 문학단체 창조와 연계시켜서 이해하면 이해하기가 좋죠. 그 다음에 시로 봐서는 그러니까 시가 시험에 여러 번 출제가 됐어요. 그래서 오사시기 시가 양도 많고 조금 중요해요. 그러니까 양계춘 시계혁명이 기반이 됐다 그랬죠. 그 다음에 호적에 상시집이 있는데 요거를 상시, 장시, 시도하는 시도라는 거죠. 현대시를 시도하는 거예요. 자유시. 그러니까 고전시에서 현대로 넘어가기 위해서 사상적인 자유, 형식적인 자유의 형식을 시도했는데 완전하게 성과를 거두지는 못했다. 사상 내용이나 예술적인 그다지 큰 성과를 거두지 하지만 시도한다라는 면에서는 큰 의미가 있다는 점. 그래서 장시, 시도기다라고 말하고 또 장시치, 그다음에 상시집, 이건 이제 한자를 주의할 필요가 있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광마력의 여신에 가서 이제 완전한 현대시, 진정한 현대시로 평가를 받게 돼요. 그러니까 요 광마력의 여신은 어떤 게 특징이냐면은 신화, 서양과 중국의 신화를 인용하고 그래서 전체적으로 낭만주의 수법을 사용하고 있다라고 하고 내용에 있어서도 오사 정신이 잘 반영됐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그 기반은 애국적인 정서를 깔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시기는 중국이 굉장히 어려운 시기였기 때문에 어, 대부분의 작가들은 이 애국적인 사상을 거의 기반에 깔고 있어요.
그래서 오사정신 그랬을 때 우리가 민주, 자유, 광명, 뭐 행복, 뭐 열정 이런 것들을 어, 광마략의 시에서 느낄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경률시, 이제 광마략의 시 여신 이후로 시가 좀 침체기가 있었어요. 자, 그런 침체기에 경률시 주장한 이런 신월파 작가들은 시에도, 현대시에도 그러니까 무조건적으로 막 감정을 표출하고 산문적인 방식으로 자유롭게 쓰는 게 아니라 일정한 격률이 필요하다라고 주장하게 돼요. 그래서 어떻게 비판했냐면은 이성이 감정을 절제해야 된다. 그 다음에 지나치게 감정이 범람하거나 산문화돼서는 안 된다. 그를 적당히 절제해야 된다. 그죠? 그죠? 그래서 그 절제하는 방법을 산미, 즉 음악미, 회화미, 건축미를 주장하면서 적당한 절제된 시를 쓰고, 절제된 시라는 거는 건축미를 보면은 글자 수가 조금 어느 정도 가지런하게 갖춰져 있어요. 그 다음에 컬러풀하는 용어를 쓰고, 그 다음에 반복적인 리듬이나 또 일정 부분 어떤 시는 압운이 갖춰져 있어서 음악미를 갖추고 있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이 신월파 시가 굉장히 한 십여 년 동안 현대시를 어, 현대시의 발전을 이끌었다 그래요. 그래서 그 초공리적의 자아를 표현하는 후기에 가서는 현대시가 처음에는 이제 절제라고 했지만은 그 프롤레타리아 문학이 일어나면서 그때는 이제 초공리적인 자장 것들을 어, 주장하게 되죠. 그죠? 이런 것들을 조금 더 깊이 있게 들어가야 좀 이해할 수 있는 예, 부분이죠. 그죠? 그래서 준시 어, 시가 어떤 무산계급, 유산계급 이런 그 정치적인 논리에 휘둘려서는 안 된다. 이건 이제 준시의 입장을 나중에 취하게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산문과 노신 이런 것들은 이제 다음에 기회가 될 때 어, 한 번 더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오늘은 이제 어, 이게 오사시기의 전체 내용을 포함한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더 자세한 거는 여러분들이 좀 교재를 통하여서 좀 살펴보고 또, 어, 또 암기도 해보고 적어도 보고 그래야 되겠죠. 그죠? 예, 오늘은 어, 여기서 마치겠습니다.